이번 시간에는 부정적분 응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해서 이런 관계식을 만족시키고, 그리고 또 조건 하나 주어졌죠. f-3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면 어떤 도함수꼴로 변형하기 위해서 이 fx를 이 좌변 이항해 보세요. 그러면 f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fx, 요거는 다음 fy 플러스 2xy. 그러면 도함수꼴로 변형하기 위해서 y를 양변에 나누면 fx 플러스 y 마이너스 fx, 이렇게 y를 나눈다는 얘기죠. 다음에 y를 나누니까 y분의 fy, y 또 나누니까 2x. 그 다음에 극한을 양변에 씌우면, 자, limit y가 0으로 갈 때 y분의 fx 플러스 y 마이너스 fx, limit y가 0으로 갈 때 y분의 fy 플러스 y가 0으로 가봤자 여기 2x죠. 그죠? 자, 이 좌변에 있는 이 식은 f'x죠. 그러니까 y 대신 h라고 생각해 보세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라는 것은 이게 도함수의 정의 f'x잖아요. 근데 이게 5라고 했죠. 그죠? 이게 5 플러스 2x. 그럼 여기서 fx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c. 근데 여기서 x에 0, y에 0을 대입해 보면 뭐냐면 x0, y0을 대입하면 f0은 f0 플러스 f0 플러스 0. 그러면 여기서 f0은 얼마죠? 이렇게 소거될 것이고 f0은 0이다. 그죠? 그러니까 f0이 0이니까 c 값은 0이 되죠. 여기서 f에 마이너스 3을 물었어요. 마이너스 3을 대입하니까 9 마이너스 15, 답은 마이너스 6이 되죠.
자, 이런 문제는 자, 두 번째 이 편미분이랑 이용할 수 있는데 x를 상수 취급하고 y를 변수 취급해서 그냥 미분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미분해 보세요. Y에 대해서 미분하면 x는 상수니까 이거 미분하면 0이죠. 그러면 f'(y), 2x는 상수고 y가 변수니까 2x가 되겠죠. 여기에 y가 변수니까 y에는 어떤 값을 대입해도 관계없죠. 그래서 y에 0을 대입해 보세요. 자, y에 0 대입. 그러면 f'(x라는 것은 f'0 플러스 2x. 자, 그리고 여기 f0이 0이니까 좀 전에 f0이 0이라 했죠. 자, 여기 주어진 여기다가 f0을 한번 빼보세요. 이게 f'0이 5라는 걸 뜻한다, 그죠? 자, 요 얘기가 f'0이 5라는 걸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f'0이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fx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c인데 아까 f0이 0이라고 했잖아요. f0이 0이기 때문에. 그러면 따라서 여기서 f의 마이너스 3은 9 마이너스 15, 답은 마이너스 6. 답이 똑같아지죠. 자, 이어서 자, 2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자, 그 도함수가 그래프에 주어졌네, 그죠? 그랬을 때 f0이 2일 때 f3과 f-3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 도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죠? F'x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그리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는 0이다, 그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1보다 클 때는 2x 마이너스 2죠. X가 1보다 클 때는. 자, 이게 도함수의 그래프예요. 그러면 이 fx의 그래프, fx라는 것은 적분하면 되잖아요.
이걸 적분하니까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1, 여기다가 여러 가지 적분상수 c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c1이라고 할게요. 여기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다음에는 0을 적분하면 적분상수 c죠. c2라고 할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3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f0이 2이기 때문에, f0이 2이기 때문에 c2가 얼마죠? 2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c1과 c3를 어떻게 결정하냐면 문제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라 했는데 이러면 연속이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이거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c1이 2라잖아요. 그러면 이 c1이 1이죠. 아, c1이 1이 되는 거예요. 1일 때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x 1일 때 함수값이 요 2라는 것은 1 대입해 보세요. 1 마이너스 2 플러스 c3. 여기서 c3라는 것은 3이 되죠. 그래서 fx를 다 구했어요. 그죠? 자, 묻는 것은 f3과 f-3을 구하라고 했어요. f3이라는 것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9에다가 마이너스 6 플러스 3. 다음 f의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은 여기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9 다음에 플러스 6 플러스 1. 자, 계산해 보면 9에서 6을 빼고 3을 또 더하니까 다음에 6이 되죠. 다음 마이너스 9에서 6 플러스 1 다음 마이너스 2가 된다. 그죠? 답은 마이너스 12가 답이 됩니다. 자, 이 문제를 이렇게 fx를 구한 다음에 연속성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적분상수가 결정이 되죠. 그죠? 그래서 함수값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자, 이 함수값이라는 것은 f3이라는 것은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3이 있는데 여기 F'x에서 이 넓이는 f'x의 이 넓이라는 것은 함수값의 변화량이죠. 지금 현재 f0이 2라고 했잖아요. f0이 2인데, 자, 여기서 f0이 2인데 f1도 2죠. 근데 f1도 2잖아요. 여기 f1도 뭐 2가 되잖아요. 여기서 얼마만큼 더해졌어요? 이 넓이. 이 기울기가 지금 현재 2이기 때문에 이만큼이 2가 되고 이만큼이 4가 돼서 요 넓이가 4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F3이라는 것은 이 4가 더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F1이 2에서 4가 더해지니까 F3은 6이 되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3을 생각하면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3이 있는데 이 마이너스 3의 이 넓이가 이 넓이가 4가 되죠. 자, F의 마이너스 1도 F의 마이너스 1도 2가 되는데 그러면 F의 마이너스 3은 어떻게 될까요? 넓이 4만큼 빼야 되죠. 그죠? F-3에서 F-1까지 4만큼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F-1이 2인데 F-3이라는 것은 이 4만큼 빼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뭘 구하라 했냐면 F3과 F-3이라는 것은 6 곱하기 마이너스 2, 답은 마이너스 12가 됩니다. 한 번 더 얘기하면 이 도함수의 넓이라는 것은 함수값의 변화량이죠. 자, 그걸 이용하면 간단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죠? 자, 이어서 자, 3번 문제는 large fx의 도함수 small fx는 여기 주어졌어요. 그죠? 이 large fx의 절대값 x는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한다. 그리고 방정식 fx는 이 large fx, 이거는 large fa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모든 f0의 값의 합은, 지금 small fx가 2차 함수잖아요. 그죠? 그럼 large fx라는 것은 3차 함수가 되겠죠. 뭐냐면 2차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2하고 4에서 이렇게 만나는 이게 y는 fx라는 거예요. 이 fx가 이 3에 x-2, x-4 이 3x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것을 적분한 것은 x 세제곱 이런 얘기가 나오겠다. 그죠? 그럼 이 뿔마 뿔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극대가 될 것이고, 이렇게 내려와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가 극소가 되는 이런 그래프가 y는 large fx가 되겠죠. large fx. 자, 근데 이 large fx가 있는데 이 절대값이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X축이 어떻게 지나가야 되겠죠? 자, 이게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한다. 그리고 이 방정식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 자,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지나가야 되겠죠. 그죠? 아니면 이렇게도 지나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접어 올려보세요. 이 접어 올렸을 때 x축이 이렇게 지나간다면 가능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고, 그리고 fx는 그 만나는 이 뚫고 지나가는 이게 a인데 fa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자, 그러면 절대값 fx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뭐냐면, 자, 이 그래프에서 생각해 보면, 이 그래프에 생각하면 이 절대값 생각해 보세요. X축이 이렇게 있는데, X축이 있는데 이게 접어 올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접어 올리니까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다음에 이렇게 되겠다. 그죠? 여기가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고 이게 y는 절대값에 large fx라는 그래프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large fa, large fa, large fa에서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잖아요. 자, 이 경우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죠?
여기 있다면 그래프가 여기서 여기가 A가 되면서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다, 그죠? 여기 y는 절대값의 large fx, 여기가 x는 a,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고, 그리고 아까 이 large fa 하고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겠죠, 그죠? 자, 이것을 1번이라고 그러고 이 경우를 2번이라 그럴게요. 이 경우를 2번. 그러면 가만히 보면 이렇게 껐을 때 이 길이가 다 똑같죠. 비율 관계에 의해서 여기가 x축이 있다면 여기가 2가 될 것이고 여기가 4가 되니까 여기가 3이 되죠. 여기가 5가 되고. 그러면 이 large fx를 direct로 식을 세울 수 있겠죠. 도함수가 small fx가 도함수 3x 제곱으로 하니까 large fx라는 것은 x 세제곱이겠죠. 자, 그러면 요 2에서 x는 요 2에서 접하고 x축에 접하고 5를 뚫고 지나가니까 그럼 x-2의 제곱 x-5. 자, 그러니까 x 세제곱의 세제곱을 지우고 x-2의 제곱 x-5다, 그죠? 자, 이 경우는 어떻게 식이 세워지겠죠? 여기가 x축이면 여기가 x축이면 여기가 4, 3, 2, 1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이 경우는 large fx라는 것은 x-1 근을 갖고 4에서 접하잖아요. x-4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문제는 f0의 값의 합은 모든 f0의 값의 합은, 자, 이 경우에 f0이라는 것은 0을 대입해 보세요. 4 곱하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0이다, 그죠? 자, 이 경우에 f0은 마이너스 1 곱하기 16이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6. 그래서 f0의 값의 합은 답은 마이너스 20과 마이너스 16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36이 답이 되겠죠.
자, 이 풀이는 3차 함수의 어떤 비율 관계를 알 때 풀 수 있는 거고, 개념을 알면, 만약 이런 비율 관계를 모른다면, 이 비율 관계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도함수로부터 그 부정적분 large fx를 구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두 번째 교과서 개념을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이 도함수 fx가 3에 x-2, x-4가 주어졌죠. 그래서 이걸 적분하기 위해서 전개해보면 3에 x제곱 마이너스 6, 그리고 마이너스 18x 다음에 8, 3, 8, 24. 그럼 large fx라는 것은 지금 적분하고 있어요. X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24x 플러스 적분상 c가 붙겠죠. 이게 large fx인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이 절대값 fx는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한다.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한다. 이 방정식 fx는 fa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이 두 가지 조건이 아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y는 large f 그려져 있는데 x축에 이렇게 지나가거나, 그러니까 x축이 극소인 점을 지나가거나 극대인 점을 지나가면 만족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large fx의 극대값과 극소값이 0이면 되죠. 그러니까 이 large fx의 극대값과 극소값이 이게 0입니다. 그죠? 자, 극대값은 2를 대입했을 때 8 마이너스 36 48 플러스 2. 다음에 극소값은 4를 대입했을 때 값이 극소값이죠. 64 마이너스 4를 대입하니까 4의 제곱 16 곱하기 9. 요게 3의 제곱 4의 제곱이니까 12의 제곱이죠. 이거는 12의 제곱이니까 144가 계산이 편하다, 그죠? 다음에 4를 대입하니까 80에다가 16, 96이죠. 플러스 요게 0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계산하면 요게 56에서 36을 빼니까 20 플러스 다음에 이것만 계산하면 160이죠. 160에서 마이너스 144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 플러스 C, 요게 0이면 되죠. 플러스 16이다. 그죠? 160에서 144를 빼니까 플러스 16. 그러면 C 값이 마이너스 20 또는 마이너스 16이죠. 이 F0이라는 것은 여기 0을 대입해 보세요. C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F0의 값의 합이라는 것은 C 값의 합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20과 마이너스 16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36이 답이 되죠. 자, 그래프 개형이 이 도함수로부터 fx가 small fx가 도함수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large fx 그래프가 2차함수니까 3차함수를 그리는데 x축이 어떻게 지나가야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리고 fx는 그 fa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이 극대인 점과, 그러니까 x축의 극대인 점을 지나든지 아니면 극소인 점을 지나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자, 이어서 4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4번 문제는 최고차항 계수 1인 3차함수 fx의 도함수 f'x 그래프 다음과 같다. 그러면 f'x 그래프를 그릴 수, 뭐 이렇게 찾을 수 있죠. 최고차항 계수 1인 3차함수니까 x세제곱을 미분해 보세요. 최고차항 계수 3이잖아요. 그리고 0하고 2가 근이니까 x에 x-2 이게 f'x죠. 자, fx를 구하기 위해서 전개해 보면 3x제곱 마이너스 6x 이걸로 또 fx라는 것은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c가 되겠다. 그죠? 그러면 fx 그래프가 대략 그려지죠. 이게 뿔마 뿔이니까 요 그래프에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0에서 이렇게 극대가 될 것이고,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2에서 극소가 되는 이 그래프가 y는 fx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도록 y는 마이너스 5가 어떻게 지나면 되죠? 이게 y는 마이너스 5가 되면 되겠다, 그죠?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x는 0이 될 것이고 여기는 x는 2가 되겠죠. 0일 때 함수값은 0일 때 이 극대값이라는 것은 0을 대입해 보세요. C가 되죠. 자, 2일 때 이 극소값이라는 것은 8-12 플러스 C가 극소값이죠. 그럼 C-4가 되겠다, 그죠? 그러면 이 y는 마이너스 5라는 것은 이 극소값 C-4보다는 크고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니까 극대값 C보다는 작으면 되죠. 그래서 이 사실로부터 C-4보다는 크고 이 마이너스 5가 다음에 C보다는 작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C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그죠? C는 마이너스 5보다 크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5보다 크고 C가 마이너스 1보다 작게 되는 이런 정수의 개수라는 것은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5를 빼고 한 번 더 1을 빼주면 되겠죠. 등호가 둘 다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4에서 1 빼니까 3이 된다, 그죠? 답은 정수의 개수는 3개가 되겠죠. 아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이렇게 3개가 되는 거죠. 자, fx를 이렇게 구했는데, 자, 도함수로부터 fx 구했죠. 자, 이것을 이렇게 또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방정식 fx 플러스 5는 0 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 이 전체를 하나의 함수로 바라보세요. 그럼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이 0보다 작으면 되죠. 이것에 이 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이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졌잖아요. 자, 그래서 이 극대값이라는 것은 fx, 이게 요게 fx인데, 그러니까 fx 플러스 5, 그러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c 플러스 5, 그죠? 여기다가 0을 대입하면 극대값이죠. 0을 대입하면 c 플러스 5가 극대값이다, 그죠? C 플러스 5. 다음 극소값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fx 플러스 5 여기다가 2를 대입한 값. 2를 대입하면 아까 2를 대입하면 뭐가 나왔죠? c 마이너스 4였잖아요. 여기다가 5를 더하면 c 플러스 1이죠. 요게 0보다 작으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5보다 크고 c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이를 만족하는 정수 c의 개수, 그러니까 f0의 값이 될 수 있는 정수 개수는 f0이라는 것은 c죠. 그죠? f0이라는 건 c인데 이 f0의 값이 될 수 있는 정수의 개수라는 것은 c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답은 3개가 되겠죠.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봤는데 물론 뭐 다르게 식을 변형해도 돼요. 자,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두 가지 방법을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했어요. 여기까지 할게요.